안녕하세요. 휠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6년형 KGM SUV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KGM이 새롭게 정의한 럭셔리 SUV 기준으로 강렬한 존재감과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면의 대형 그릴과 정교한 LED 헤드라이트는 압도적인 인상을 주며 세련된 바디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효율성과 우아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 곡선형 디지털 클러스터, 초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무드 감성의 RGB ambient light가 운전자의 감각을 자극합니다. 또한 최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은 모든 여정을 더욱 안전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줍니다. 엔진 퍼포먼스는 파워풀하면서도 정교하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인 연비와 친환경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노면 반응이 부드럽고 정숙성이 뛰어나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완벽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026 KGM SUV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상징합니다. 당신이 도로 위에서 주목받기를 원한다면 바로 이 모델이 그 답입니다. 이상 휠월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